남의 차 훔쳐보기.
얼마 걸려요?
빠가 배달 갑니다. 그래도 컨텐츠 찍어주신다고 고맙다고. 여기는 일행들이 아니에요. 오늘 처음 만났어.
짜자자잔. 아, 진짜. 이 세팅 시킨 거 봐라.
잡았어?
소라를 이어갖고 전복하고.
아니 아니 대한민국
아니 해녀요.
저 해녀예요.
최고의 해병대.
대단하신데요.
가실까요? 차로.
대한민국 최고의 해병대.
아니, 차로 가실까요?
차로요.
찍어요.
아, 우리 차요.
네. 납치, 납치. <laughs> 이런 식으로 납치를 합니다. 성공! 내 친구 뱃속에 성공하였습니다. 그래서 따라 따라.
백숙 가베티.
아, 고맙디 우리 빠. <laughs> 네.
우리 차들은 다 구조가 다 똑같은 차들이 돼가지고.
이게 청수통이에요?
예. 여기 이제 물 레벨기가 여기 달려 있는.
여기에서 이제 물 체크를 하네.
예.
이만큼 찼네. 꽉 찼네요.
예.
3박 4일 집 안 들어가셔도 되겠네요.
<laughs> 왼쪽 편에 여기는 이제 수납이고, 여기는 이제 그 내부 에어컨 실외기가 달려가 있고,
응. 아, 저기,
저게 실외기고, 이거는 발전기 소음기고.
응. 오.
이 차는 타이틀이 좋았습니다. 앞에는 가와만사성이고, 뒤에는 수신제구 시국 정천하라 해가지고,
네. 네. 뜻이 뭐예요?
수신제가 시국 정변하니 몸과 마음이 뭡니까?
<laughs>
몸과 마음이 편안하면은 나라가 평온하다는.
네. 여기는 이제 아무것도 없네요.
네, 이쪽에는 이거는 요 이제 침상 여기 인산철 배터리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거 뭐죠? 진짜요?
네. 그 이제 요 이제 여름 되고 하면은 열이 많이 채이니까 환기시킨다고 한 분기를 달아놔요.
와, 근데 차 진짜 넓다. 차 안에서 하구나.
초코 아저씨.
이게 차 안에서 하면 안 시끄러워요.
그것 때문에 지금 소음 때문에 이제 하는 거죠.
아, 이걸 하는구나.
하나 여보세요, 이거.
소음이 얼마나 차이가? 와우. 남의 차 훔쳐보기. 따라따라따 안으로 입장 부탁드립니다. 뭐 내 차인 것처럼 말하고. 어머, 여기 이거는 원래 만들어진 거예요?
예, 만들어져가
우와, 신발장 최고입니다.
차가 좀 좁아요.
우와, 이 노래방 기계네요?
네, 노래방 기계고, 이제 우리 차가, 이제 제 차가 주로 가면 이제 요게 외부에
네.
선을 HDMI 선 연장시켜 가지고 삼각대 해갖고 밖에서 이제 노래를 부르거든요. 이 차가.
오, 어머, 사진도. 우와, 이거 안 떨어져요?
네, 안 떨어지게 해놨어요. 안 떨어지게 돼가 있고.
와, 개방감이 장난 아니네요. 와, 개방감이. 이게 창문이 열리는 거예요?
네, 이 카운티는 이제 개조한 게 아니고 원래 차 자체에 있는 네, 차 자체에 있는 창문이라서 이렇게 열었다 닫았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응. 있는 걸. 응. 이거 모기장이고.
네, 모기장이고. 이거는 원래 기본적으로 다 있는 커튼이고.
여기는 스피커네요.
네, 노래방 스피커입니다.
아, 노래방 스피커.
네, 이건 에어컨 나오는 데고요.
이거는요?
차 자체 에어컨.
아, 차 자체.
자체 에어컨.
무시동이 아니고.
네, 예.
이거 한번 이렇게 깊은가요?
네.
와, 완전 이 정도면 완전 이게 하나, 두 개.
예, 키친타올이 들어갈 정도로 깊어요. 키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10칸이 수납 공간대가 있죠.
집에 안 들어가도 되겠네요. 짐이 꽉 찼네요.
예. 예.
와, 깔끔하게.
짐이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짐이 많이 들어가 있고, 변환 테이블에 5인 성차, 예, 5인 성차에,
아, 5인용.
네, 예. 앞에 둘,
앞에 둘.
네, 운전석하고 조수석.
<laughs> 대박.
반짝이가 나오네. TV를 튼다는 게.
아니, 그게 이제 이 노래방하고 같이 들어가거든요.
<laughs>
노래방하고 같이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 앞에 TV가 있고, 여기 또 냉장고가 한 개 더. 이게 거의 차 큰 분들은 다 한 개씩 다 있는 거.
차, 예. 다 갖고 댕겨요. 예. 이 냉동고 이제 이래 해야 안에 이제 고기 이런 게 몇 바퀴, 2바퀴 이래 있으려면은 고기가 안 상하게 하려면은,
이 TV는 한 개가,
이제 요거는 밖에 외부에 설치하는 겁니다.
아, 밖에.
밖에서 TV 보고 저렇게 이제 오늘은 제가 늦게 와서 이제 세팅이 안 됐는데, 원래 빨리 오면 이제 저기 요 TV가 밖에다 설치돼 갖고 저기 앉아 놓으시는 분들이 TV를 볼 수 있게끔 제가 설치를 해주죠.
네. 아.
연장을 해가지고.
그러면 이게 변환이 되죠?
예, 이건 변환 테이블이고,
침대가 되네요, 이렇게.
예, 침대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굳이 지금 우린 둘밖에 안 다니기 때문에, 예, 변환 테이블을 쓸 필요가 없어요.
굳이 그렇게 할 필요가 없고. 좋다.
네.
어머야, 이거는,
이거는 그 해바라기, 집에 있으면 다 좋다는 해바라기입니다.
이게,
이 그림은 차든 어디든 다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복이 들어온대요.
그렇네. 복이, 아, 나 그래서 복이 안 들어오는가 보다, 아직까지.
네. 해바라기 하나,
<laughs> 해바라기 한 개 들고 다녀야겠네요.
예, 하나.
아, 이거는 조명이네요.
네. 또 이제
오, 조명.
조명 LED 들어오고,
조명이다가. 오, 여기 거기 있네.
맥스팬.
맥스팬.
네.
하늘도 보이네요.
<laughs>
맥스팬.
맥스팬.
여기가 이제
여기가 주방입니다. 주방인데,
주방이 엄청 넓어요. 다른 차에 비해서 진짜.
아, 그래요.
네.
근데 주로 보면 우리는 다 밖에서 하고, 굳이 안에서 그게 잘 이 요리가 안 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비 올 때는.
비 올 때도 어닝 치고 어지리 어닝 룸을 치니까, 예, 밖에서 어닝 룸을 활용을 많이 하죠.
아, 어닝 룸. 아, 그렇겠네요.
예.
잘 치시나 봐요. 저는 어닝 룸하고 다 있는데 혼자서 못 쳐요.
혼자 하기는 좀 힘들고.
<laughs> 네. 여기는 가스레인지가 없고, 이게 버너 뜨고 다니시네요.
예, 가스레인지하고 원래는 그 전기 그걸 쓰기로 했는데, 그것도 굳이 안 쓰고 그냥 어쨌든 하여튼 살림은 대부분 밖에서 다 하니까 활용이 잘 안 되더라고요.
네. 아, 이거는 초음파 잘 들어요.
예, 가습기 잘 들죠. 겨울에는 이제 요 차는 그 바닥은 온수난방이고, 무시동 온수난방,
아, 온수, 아, 바닥.
예, 호수 돌려가지고, 이제 무시동 하나마도 켜가지고, 온풍은 침상을 데우고, 물은 온풍은, 물은 바닥을 돌리고 그래 난방을 합니다.
네. 아, 따뜻하겠네. 하나도 안 춥겠네요.
네, 예. 겨울, 오늘 밤에 엄청 따뜻하게 잡니다.
<laughs> 더울 것 같은데요? 하면서.
아, 진짜 따뜻하게 자요.
아, 진짜 잘 꾸몄다.
네.
이게 화장실이잖아요.
네, 화장실이고,
와.
저희 화장실은 요렇게 생겼어요.
따라따라따.
이동식 변기에다가,
아, 이동식 변기로 하셨군요.
네.
그 안에는 나무네요.
예.
이게 습하지는 않아요?
습하지는 않아요. 샤워를 한 번씩 하는데.
네. 아, 여기는 수건하고 있고, 여기 거울도 있고. 근데 향기가 좋네요. 화장실인데.
<laughs>
혹시 볼일 안 보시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사용을 하는데,
아, 나무라서 향기가 좋은가 보다.
나무가 아니고 그게 그거예요.
응.
내가 이것도 인터넷에 보고, 물을, 그러니까 지금, 예, 린스 물하고 린스하고 섞어가지고, 이제,
응. 네. 네. 린스? 아, 네네네.
변약 빼고 하여튼 그 물을 사용을 하거든요.
그래서 향기가 좋은가 보다.
네. 사용을 안 할 수는 없죠. 사용을 합니다. 사용을 하는데.
저도 사용해요. 스타렉스인데, 쌤인데도 포트포트 두고 다녀요. 혹시 노지 갈 수도 있으니까.
네.
오. 아, 여기 그게 있네. 이게,
예, 요거는 여기에 이제 그 전기 첨부 이제 하는 전기가 지금 상당히 지금 27.2V 전기가 많이 충전돼가 있네요.
네. 주말 내내 다 틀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와, 여기도 서랍장이 있고.
여기 수납장이 원래 전기 밥솥 넣어가 쓰는 데입니다.
응.
밥솥 넣어가지고 쓰던 데인데 밥솥을 안 넣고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음료수 같은 게 그냥 나가 창고처럼 쓰고 있어요.
아, 그 냉장고가 한 개 더 있다는 게 이게 좀 조금 작네요.
네, 예, 작았어요.
아, 좀 작겠다.
네.
네. 자, 안방을 한번.
<laughs>
따라따라따. 오, 이거 센스 좋다.
네, 이거는 이제 집사람이 그 한 번씩 업무 볼 때, 업무 보는, 예, 노트북이, 거기는 이제 핸드폰 핫스팟 연결해 가지고 인터넷을 하고 있고, 나머지들은 다 이제 여기도 다 수납 공간이에요.
네. 우와, 이거 좋다, 진짜. 책상처럼 노트북.
수납 공간이고,
와, 이거 사계절로 다 넣어도 되겠는데요.
겨울 옷도 이렇게 하고,
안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네요.
잠옷하고,
저 일반 에어컨이네요. 삼성.
예, 일반 에어컨이고, 여기는 집사람이 이제 화장대고,
와, 오, 화장대.
예,
아, 저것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니면 붙이신 거예요?
예, 만들어서 붙인 거예요.
아, 센스 있다. 그 나무가 되니까 저렇게도 이쁘다.
예, 예.
네, 이거 전망도 좋고, 와, 이 두 개가 뻥뻥 뚫렸네요. 뻥뻥. 한번 죄송한데 누워주실래요? 오,
순간 사장 보고도 한번 누워보라 하더니, 예.
네, 머리 쿵 했어요. 다시 찍어야 돼요.
아,
와, 한 3명, 성인 3명? 4명 눕겠는데요?
4명은 잘 수 있는데, 예, 불편하죠.
약간 불편하나?
그리고 예, 4명,
이건 천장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천장이요?
응.
카운티라서 그런가?
천장이 좀 높은 것 같아요. 아, 저기 모자를 다 걸고.
네. 집사람이 모자를 좋아해서 모자가 좀 종류가 많아요.
아, 좋겠다. 나도 세미를 왜 샀는지 모르겠다. 근데 운전이 무서워서. 이 정도 보통밖에 안 되니까 한계가 있더라고요. 와, 크게 한번 찍을게요. 와, 넓다. 진짜 넓다. 감사합니다, 사장님. 잘 봤어요. Good. 남의 차 훔쳐보기.